자, 안녕하세요. 매일 유업 제휴 이벤트를 하네요. 자, 나이트크로우 매일 유업과 함께하는 특별한 콜라보 상품이 출시되었습니다. 바리스타 룰스 그란데 스페셜 에디션 출시. 그러니까 이 커피를 사면 쿠폰을 준다는 거죠. 한정 수량이라고 합니다. 한정 수량. 그러니까 소진되면 끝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확정 지급인데 나이트크로우 인게임 아이템 특별 쿠폰. 자, 아이템은 검은 깃털 패키지 2, 그 다음에 음식 바구니 5개, 파수의 영역 5개. 이왕 커피 드실 거면 이제 사서 아이템까지 이렇게 받아볼 수 있다라는 거죠. 스페셜 에디션 속에 커피 라벨 뒤에 또 인게임 아이템 쿠폰이 또 있다고 하네요. 자, 상자는 귀속이고, 이게 제품 소진 시까지 되는 거고 쿠폰 유효기간도 있다고 합니다. 사고 싶다고 한다면 여기 온라인 한정 판매 있죠. 여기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면 바로 그냥 구매 사이트로 가죠. 네이버에서 살 수 있는데 19,900원이네요. 요거 사면 특별 쿠폰, 그 다음에 라벨 뒤에 또 쿠폰이 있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스페셜 에디션은 수량이 6개, 6개, 12개네요. 커피 뭐 자주 마시니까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상자 쿠폰 12개, 그 다음에 스페셜 상자 쿠폰 1개, 요렇게 되겠네요. 자, 라벨을 뜯어서 확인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상자 안에 쿠폰이 하나가 더 있고, 네, 라벨도 뜯어봐야 되고, 쿠폰 상세는 영약 이렇게 주고 패키지 하나 줍니다. 그 다음 계정당 1회 한정되어 있는 게 있는데, 이건 뭐냐면 음식 바구니, 파수의 영약, 깃털 패키지 2, 요거는 계정당 1회입니다. 그 다음 전부 귀속 아이템이죠. 그러니까 쿠폰은 이번 연도까지 사용할 수 있네요. 12월 31일 11시 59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환불 불가하고요. 자, 그 다음 검은 깃털 패키지 구성. 패키지는 요걸 다 준다는 게 아니라 여기 중에서 랜덤 한 종을 준다는 거죠. 자, 오, 빛나는 무기 강화 주문서가 있네. 빛나는 시리즈가 있네요, 이거. 오, 이게 좀 대박이네요. 자, 그 다음 패키지 2. 패키지 2도 여기 중에서 하나를 주는데, 유물, 그 다음 아티팩트 강화 주문서, 그 다음 시충, 장신구 강화 무기. 이거보다는 지금 검은 깃털 패키지 구성 요거 한 개가 좀 좋네요. 그래서 뭐 이왕 나 커피 좀 먹는다 라고 하면 구매해가지고 약간 요런 것 좀 노려볼 수 있겠네요. 빛나는 시리즈도 좀 노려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상 이벤트 영상 또 남겨봅니다.